폭발하며 리그 열 경기 팔 승 이 무로 무패 행진을 달리며 리그 선두에 오르기도 했으나 상승세는 십일 라운드 첼시를 상대하며 꺾이게 됐다. 첼시전 당시 로메로와 우도지도 및 징계로 울버햄튼에게 마저도 역전패를 허용했고 결국 반더베이크마저 장기 부상으로 이탈하는 악재가 겹쳤다. 로메로가 두 경기 이후 복귀할 예정이며 공격진에는 히샬리송이 빠졌지만 브레넌 존슨이 활약상을 늘려가고 있으므로 당장은 큰 위기라고 보긴 어려울 수도 있으나 슈퍼컴퓨터는 이 상황을 그리 가볍지 않다고 여긴 것 같다. 영국 매체 스카이 스포츠는 지난 십사 일 공식 에스엔에스 통해 프리미어 리그 우승 예상 수치를 공개한 결과 토트넘은 불과 영 점 삼 퍼센트 우승 확률만이 남았다는 충격적인 평가를 받게 됐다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. 맨체스터 시티의 우승 확률이 영 점 십칠 점 일 퍼센트 압도적이지만 칠 점 이 퍼센트 리버풀 오 점 삼 퍼센트 아스널 등 토트넘이 잘 싸웠던 상대팀들도 오 퍼센트 이상의 우승 가능성을 인정받은 것과는 크게 대조된 결과였기 때문인데요. 실제로 축구 통계 매체의 오타 또한 불과 이 주 전만 해도 포스테코글루 토트넘은 프리미어 리그에서의 인상적인 출발로 사 라운드 이후 우승 확률 영 점 일 퍼센트 팔 라운드 이후 일 점 오 퍼센트 점프했다. 큰 기회가 있지는 않지만 구월에 비해 열다섯 배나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분명히 무언가 벌어지고 있었다. 토트넘은 상위 세 팀을 제외하면 일 퍼센트 이상의 확률을 가진 유일한 팀이며 오히려 토트넘의 현재 수치는 많이 증가한 수준이라고 평가한 바 있었습니다. 토트넘으로서는 수 없었습니다. 확률이 영 점 삼 퍼센트 아는 건 사실상 이번 시즌에도 우승컵을 거머쥐는 건 무리라는 것이며 이렇듯 아무라 흐름을 꺾지 못하는 이상 현재의 이십사 점 육 퍼센트 정도인 챔피언스리그 진출 확률까지 큰 폭으로 떨어지는 것도 시간 문제였기 때문입니다. 손흥민의 나이를 생각한다면 이번 시즌 이야말로 우승컵을 들어올릴 절호의 기회하지만 상황이 이렇듯 최악으로 흐르자 틈새를 노린 빅클럽들의 영입전이 상상도